감자전에 빠진 가지.
감자전 남은 그 따로 밀가루 저기 그를 풀지 않고 감자전에다가 그냥 가지 하나, 아, 우리 남편이 아침에 텃밭에서 감, 양파, 어, 가지가, 어, 저기 좀 먹을 만큼 이, 저기 크니까 그걸 떼왔네. 하나 뜯, 감자, 가지 하나 떼온 것이 이렇게 식단을 또 변화를 주잖아요. 아, 감자전만 먹을 뻔 했는데 가지전.
따먹는 재미. <laughs> 텃밭에서 따먹는.
아, 물론 텃밭에서 따먹는 재미가 있어요.
안 사고 딴 것도 되게
아, 전부 고추니 마늘, 양파, 배추, 무, 알타리, 상치 이런 거 다 갖고 오고 깻잎 갖고 오고 그러니까 젓갈만 사고 소고기 사서 그렇게 김치를 담그죠 우리는.
양념들만.
양념들도 마늘 뭐 다 이렇게 고춧가루 다 밭, 밭에서 우리가 자급자족해요. 어.
저기 엔터, 엔터.
예. 이제 세팅하면 끝날 거예요. 우리 삼십 명도 나쁘진 않아요. 정치 아까비면. <laughs> 아, 이제 두 가지 넣고 이제 사진 한 번 더 찍어 놓으면 그걸 그냥 올려도 좋지.
응. 그치.
라이브에.
그치.
응.
그러면 돼.
요거 익으면 바로 접시에 담을게요.
이제 플레이팅 준비.
응. 응. 플레이팅 준비에는 저거, 저거처럼 이건 소박하게 놓을 거야.
얘네들, 얘네, 얘네들 쌀?
다른 것이 너무 요란하게 플레이팅 했으니까. 아, 이건 조금만 더 두면은 더 노랗게 익을 것 같아.
그러지?
그래도 지금 담아도 상관없어. 아, 아, 아.
불만 익히면 돼. 두 가지 음식을 졸지했네.
아, 이건 계획이 없던 거예요.
<laughs> 즉석.
계획이 없던, 어, 어, 계획이 없던 거예요, 이건.
제목 바꿔야 돼, 좀.
갑작스럽게, 이게 우리 남편이 가지를 따와 하나,
갑작스럽게 출연한 가지 때문에.
어, 가지, 가지를 하나 따와서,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한 접시가 가지전이, 이, 어, 어, 요거, 요거에 이제 넣어서 그렇게 했는데요. 요거 좀 뽑아버리고.
응, 뽑아요.
이렇게.
세트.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둘, 이거는.
이거 이제 라이브로 이렇게 한꺼번에. 아, 오늘, 예.